어? 눈. 응. 48분. 바람. 홀리. 아, 지루하니까 혼잣말이 나옵니다. 이거 굉장히 따뜻합니다. 옛날에 미국에 사는데 디자인만 봐도 그 사냥할 때 민 노는 거 그렇게 사랑하더니 봐라 이거 경상도에도 눈 온다니까. 오해. 오늘 첫 해 아무도 없네. 사실 아무도 없을 때 등산하는 게 좋죠. 조용하고 혼잣말도 할 수 있고 카메라 찍을 때 창피함도 덜 하죠. 길을 잘못 찾았나? 아씨, 길이 아닌 것 같은데. 아이고, 오, 느낌이 안 좋습니다. 할 수가 없네.
심리도 군복. 아, 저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씨. 어. 아. 저기 잘 보이네. 마스크가 있습니다. 와, 저 미칠 것 같은데. 아, 돌아버리겠네. 사망 가능성 60%입니다. 60. 아, 씨, 아닌 것 같은데, 아무래도. 잡아당겨. 잠깐만, 씨. 여기서 이렇게. 뭐야, 이거. 누가 쓰던 건데? 물티슈. 아, 아닌 것 같은데. 다 쩔인데, 근데. 아, 저기가 정상 같습니다. 또 힘을 너무 세가지고 체력이 고갈된 듯. 밧줄 있지 않습니까? 밧줄 있으니까 가지. 근데 너무 위험한데. 안돼, 내 장갑. 아이씨. 아, 맞아, 이거. 아, 모르겠다. 오케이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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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다시, 다시, 다시. 요즘 따라 등산길이 왜 이렇게, 어이씨, 꼬이는지. 아, 이제 좀 길다란 길. 저기가 정상 같습니다. 보이나?
네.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이 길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요거를 넘어갔나 본데. 오늘도 뭐야, 평범한 등산을 하고 싶었는데 실패했죠. 카메라 떨어뜨리고 렌즈에 기스나고, 하지만 다치지 않고 무사히. 여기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. 주차판은 1,000원, 블로그에는 5,000원 돼 있었는데 비수기라서 아까 올라오는 길에 할머니가 뭐하려 그러노, 차 끌고 오지, 여기 주차하면 되는데.
아니, 연락이 없어가지고.
자고 있었어? 아, 막 이상한 바위 넘고 막.
길 아닌 데로 갔지.
아니, 난 길인 줄 알고 왔지. 내가 시야가 많이 좁아졌나 봐.
헐.
근데 고양이 계속 따라온다. 계속 따라오네.
내가 보냈어.
아니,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밧줄이 있는 거야.
아니면 아니.
밧줄이 있으니까 아, 길이구나 하고 가는 거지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따라오냐?
그냥 그랬다니까.
여기 온통 그 사과 농장이다. 옛날에 우리 배내골 가가지고 사과 땄잖아. 그런 것처럼 여기 얼음골이라 해가지고. 근데 요즘 나 진짜 왜 그러지? 요즘 계속 막, 어?
요즘엔 옛날부터 그랬는데.
상량 마을회관이고 등산객 임시 주차장. 이봐, 차가 두 대밖에 없었거든?
그 가시구나.
지금 몇 대냐? 3시간 7분 9.67km? 등반 고도는 987m야. 날씨는 0도.